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어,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어, 이십육 일, 잠깐만요. 어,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이제 전체적인 골드와 실버 시장의 저녁 시황을 한번 어, 먼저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골드 국제 시세 시황부터 어, 시세부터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일 트로이 온스당 골드 어, 일 온스당 천구백일 불 구십구 센트, 그 다음에 일 그램당 아, 육십일 불 십오 센트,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당 육만 천백오십 불 사십 센트가 지금 어, 일 트로이 온스 골드 일 트로이 온스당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버는 일 온스당 일 트로이 온스입니다. 이십사 불 이십육 센트가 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 이, 이 봐보면 요거 이제 일 분봉입니다. 일 분봉인데, 에, 오늘 그 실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낙폭이 지금 현재 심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골드는 어, 조금씩 조금씩 지금 현재 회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이게 파란 차트가 저번 주 목요일 차트죠. 어, 저번 주 목요일은 등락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말장이 이어졌는데 조금 상승하다가 싶다가 뉴욕장에 바닥을 찍고, 오늘도 뭐 등락이 그 크지는 않지만 거의 박스권에 있지만 어, 약 한, 어, 이십, 이, 전체적으로, 어, 한, 음, 트로이 온스로 보면 약 한, 음, 사, 오 불, 어, 사, 오 불 사이에서 거의 오늘 종일, 어, 시장이 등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이제 어제 저번 주에 대선이 끝나고 나서 어, 주말장이 이제 주말장에 비슷한 어떤 분위기를 오늘 있는데, 특별한 지금 이슈거리가 없다 보니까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그 외에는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 외에는 특별한 게 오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대선 전이라 시장이 굉장히 조용하다, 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조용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전반적으로 오늘 이제 아시아 증시는 중화권, 그러니까 중국, 홍콩, 대만은 좀 상승을 했는데 그 나머지 아시아 어, 하락을 했고요.
유럽장도 지금 하락장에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열한 시 좀 돼야 지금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선물시장, 원자재 선물시장에는 골드는 지금 현재 전일 대비해서 지금 회복하는 중인데 천구백사 불, 지금 현재 천구백이 불이니까 뭐 선물과 실물 차이가 아, 얼마 안 나는 상황이다. 실버는 이십사 불 삼십삼 센트, 아까 어, 실버 같은 경우는 이십사 불 이십팔 센트죠. 어, 선물이 조금 높습니다. 예, 그런 한 이, 삼 센, 이, 삼 달러 정도의 이, 삼 센트 정도, 예, 어, 그 정도. 사, 오, 아, 그러니까 실버는 일, 어, 일 트로이 온스당 한 전체적으로, 어, 뭐, 이제 오 센트, 육 센트, 어, 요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은 오늘 월요일 장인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뉴욕 코맥스 시장에 또 들어와서 조금 상승하는가 했더니만 조금 더 꺾어지고 이런 상황인데, 실질적으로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 미달러 지수 자체가 지금 부양책이 안 나오고 하면서 저점저점, 어, 달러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저 구십이 점 구십이 퍼센트대 있다가 지금 현재 구십삼 점 공일칠 퍼센트까지 지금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게 그 상승을, 달러가 상승하기 때문에 골드는 뭐 더 이상 상승을 못하는 부분이고, 근본적으로 또 달러가 이렇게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유로 쪽, 유로 달러, 유로 달러 대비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파운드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이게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포지션인데, 이것이 플러스로 돌아서야 이제 달러의 강세를, 어, 누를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다. 특히 지금 현재 뭐 부양책 자체가 지금 거의 이제 물 건너갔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특별한 이슈 없는 상황에서는 달러가 오히려 슬슬 사는, 살아나는 그런 형태고, 어, 유로 쪽이나 파운드 영국 쪽 이렇게, 예, 힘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스페인하고 영국하고 이태리 뭐 이런 쪽은 지금 현재 야간 통행 금지가 돼 있죠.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코로나가 강세기 때문에, 어, 지금 그런 영향에 의해서 지금 유로화가 맥을 못 추고 있는 그런 어떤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시장은 굉장히 좀 차분하고요. 좀 다운되어 있는 느낌, 음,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단 이제 오늘 그, 어, 달러가 약간 살아난 부분도 있지만, 어, 원달러가 어제 오늘 아침 하더라도 천백이십팔 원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좀 회복해서 조금 제가 들어오기 전에 에, 천백삼십이 원으로 지금 한 오 원 정도, 어, 사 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외환 뉴스들을 이렇게 봐보면 뭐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십구 개월 만에 천백이십 원대, 예, 요렇게 이제 나와 있고, 뭐 다 삼월 이후 첫 천백이십 원대 장중 위안화의 연동 속도 조절, 뭐 여러 가지 이제 요런 내용, 천이백 원대 떨어진 부분에 대한 어, 내용, 그 다음에 위안화와 관련된 지금 현재 아시아 시즌, 아시아존 쪽에 어, 달러, 달러에 대한 강세, 뭐 이런 부분들이 뉴스가 거의 주류로, 어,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골드, 어, 이제 시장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등락이 좀 있으면서 크게 상승 못하는 게 뭐 반대로 여기 봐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달러가 살아나면서 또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어, 조금 살아나면서 이 골드 시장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거기에서 계속 머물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다. 오늘은, 어, 아까도 말씀드린 천구백 달러, 천, 어, 일 트로이스당 천팔백구십 달러에서 천구백이, 삼, 삼, 사 달러 거의 이 폭에서 지금 현재, 예, 움직이고 있다. 정확하게 여기 나오네요. 천, 천백팔십구 일 트로이스당 천팔백구십일 불 오십사 센트에서 천구백육 불 육십 센트 사이에 지금 현재 약 한, 어, 십오 불 정도, 십오 불 정도의 사이에서 오늘 그 시장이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앞전에 고점을 삼, 어, 이십오 점 이제, 어, 그 이오를 찍고 나서는 물론 이게 한 시간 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입니다만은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는, 어, 이렇게 일 트로이온스당 지금 이제 이십오 점 이칠 달러를 찍고 나서 계속 지금 하락을 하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제 이제 대선, 저번 주 이제 대선 토론하고 나서 주말에, 예, 하락을 좀 했다가 조금 이제 살아나는 그런 형태가 보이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예, 골드 시황 자체는, 어, 대선, 어, 끝날 때까지는 어떤 이런 페이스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 어, 오히려 지금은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십사 불 오십 센트, 실버 같은 경우 이십사 불 오십 센트 밑에, 에, 이 정도 부분은 지금 매수 타이밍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요.
뭐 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천팔백구십 불대, 천팔백팔십 불대도 있지만 천팔백구십 불대는 매수를 어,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 지금 이, 이 앞에 안 보이는 쪽에서 어, 골드나 실버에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냐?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워렌 버핏이 예, 이미 저번 주에 금에 관련된 부분에 투자를 하면서 오늘 아침 방송도 나왔지만 지금은 어, 골드에, 골드를 매수할 타이밍이다. 예. 실, 예, 그 워렌 버핏 같은 경우 직접 금을 사지는 않지만 금을 캐는 금광회사에 주식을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전에도 이제 금광회사의 주식을 매집을 했고 이번에도 또 다른 회사를 매집, 회사의 주식을 매집을 했는데 추가로 더 매집할 의향이 있다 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지금은 오히려 어, 골드에 투자해라, 투자할 기회다, 이렇게 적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최소 이제 앞으로 육 개월, 일 년을 내다보고 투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의 어떤 그런 어, 지금까지의 어떤 투자에 관련된 부분을 보면 충분히 예, 지금은 어, 골드, 실버를 투자할 만한 어, 적기에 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뭐 전반적인 어떤 내용을 봐서는 어, 오전이나 오후장이나 뭐 크게 예, 그 차이 없이 거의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뭐 일 온스당 육십, 일 온스당 지금 현재 육십일 불에서 뭐 육십이 점 오 불, 어, 육십, 아, 육십일 불에서 육십일 점 공육에서 육십, 육십일 불에서 육십일 점 이오 불 요 사이에 거의 그냥, 어, 큰 하락과 큰 상승 없이 이 박스권에서 쭉 요렇게 진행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전반적인 사실 월요일 장이라 조금 기대를 해볼 만 했는데, 기대를 어, 했는데 오전장에 이어서 역시 오후장에도 특별한 어떤, 어, 시장 변화가 없어서 오늘은 정말 조용하다. 뭐 올해, 올해 절간에 와 있는 어떤 그런, 어, 느낌이다. 이렇게, 예, 뭐 그런 느-, 느낌입니다. 뭐 제가 절간이라고 해서 좀 죄송하지만 우리가 이제 절에 가보면 조용하지 않습니까?
거의 시장도 우리 오늘 골드 실버 시장도 조용하니, 예, 그러한 느낌이, 예, 받은 하는 하루가 되지 아니냐 이렇게 보고, 지금 오늘 저녁장도 뭐 뉴욕장 이미 코멕스 시장에서 들었, 뉴욕 코멕스 시장 들어섰기 때문에 뭐 초반부이지만 거의 천구백 불 전후로 해서 오늘 장은 이런 어떤, 어, 좀 장으로 가지 않겠냐. 지금, 어, 증시 자체도 아시아나 유로 쪽은 거의 하락 쪽으로, 단 중화권은 상승을 했어요. 중국, 홍콩, 대만은 상승을 했는데 그 나머지는 거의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건 이제 가장 큰 원인은 첫 번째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고요. 두 번째가 미부양책입니다. 이제 미부양책에 관련해서 이제 이제 그, 어, 분석했던 사람들이 부양책이 안 나온 상태에서 그런 뭔가가, 어, 그 역할을 뭔가 시장을 끌어줄 만한, 시장이 뭔가 이슈로 던질 만한 어떤 이런 부분을 지금 한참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중인데, 아, 지금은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대선 전까지는 거의 이번 주 이러한 어떤 형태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아마, 어, 오늘이나 내일, 내일 정도의 또 뉴스에 또 뭐 그 부양책 논의 이래가 아마 그 시장에 관련된 내용이 뉴스로 한번 나오지 않겠냐 싶은데, 이제 이제 부양책을 얘기해 하더라도, 어, 크게 시장에 그 이슈라 정말 확정돼 가지고 패스가 되지 않는 이상은 이제는 뭐 간격이 좁아졌느니 뭐, 어, 천, 일조 오천에서 일조 팔천으로 그, 어, 예산 늘렸다든지 이런 거는, 어, 통하지 않는다. 아, 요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어, 오늘 월요일 장이지만 뭐 크게 분석할 내용이 없어요. 뭐 여기 이미 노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별한 이슈도 없고 특별한 뭐 상승도 없고 하락도 없고, 어, 오늘 월요일 저녁장이 굉장히 답답하게 보합 상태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봐보면 이제 채권, 미 채권 수익률은 십 년분, 삼십 년분 다 지금 하락에 돌아서 있고, 어, 유럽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계속 그 코로나 사태로 셧다운 내지는, 어, 저녁에 야간 통행 금지를 실시하는 요러한 어떤, 어, 부분이 소식이 전해지고, 그 다음에 미국에는 일 확진자가 이제 팔만 명에 육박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렇게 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미 부통령이 지금 부통령 참모진들이 지금 코로나가 걸려서 어, 그 자가 격리되고 있는 요런 어, 형태의 사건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어, 심각하다. 아, 요렇게 코로나가 미국에 심각하다. 만약에 우리 뭐, 예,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에 어, 국무총리 비서실에 몽땅 코로나 걸려서 가택에 그, 이 자가 격리 들어가고 이러면 막 난리가 났겠죠. 예, 난리가 났을 건데, 아, 미국은 부통령 비서실장부터 시작해서 참모진이 다섯 명이 확정이 되고, 지금 뭐 거기에 검사는 한 이십 명이 하고 이런 어떤 정말 미국이 얼마나 코로나가 심각한지가 단적으로 어, 보여주는 그런 사례지 않냐. 그런데 오늘 또 국제 뉴스에 봐보니까 역시 이제 우리 한국에도 그 이 교회 관련해서 어 그런 이제 사건 사고가 있었죠. 어 뭐 처음에 그 어 우리 봄에 에, 그 대구에 에, 모 종교에서 어 굉장히 크게 전국에 확산이 됐고, 팔월 십오일 날 전후로 해서 또 모 교회에서 또 그렇게 해서 어, 전국 확장이 되고 어, 그랬습니다. 제가 어떤 교, 어떤 교회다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것이 잘못하면 또 오해 소지가 있어서 모 어, 교회, 에, 모 종단 이렇게 말씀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미국 뉴스에 그런 게 나왔어요. 예. 그 하나님이 다 보살펴 주기 때문에 마스크, 마스크를 그 참여한 사람 마스크 아무도 안 했어요. 왜 마스크를 안 했냐라고 어, 물어보니까 마스크는 효과가 없다, 소용이 없다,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다, 뭐 이런 어떤 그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참, 야, 참 우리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서 한번 크게 확정이 됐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 저러한 어떤 미국도 똑같구나, 아, 그런 어떤 느낌을 좀 많이 또 오늘 받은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전반적으로 어, 시장은 어, 보합 상태다. 대선 전까지는 거의 요런 어떤 어, 부분으로 어, 가지 않느냐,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전반적인 시장 분석은 어, 이 정도 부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좋아요, 구독, 어, 알림을 눌러주시면 저희들이 시장을 분석해서 업로드 해드리니까 골드나 실버에 투자를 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 동영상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골드나 실버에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 또 어, 골드, 실버에 관심이 있는 분, 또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분, 이런 분들은 자료로 참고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황금세상 골든피아 들어오시면 좋아요, 알림, 구독을 눌러서 어, 매일 분석된 자료를 어, 확, 어, 알림을 눌러놓으면 어, 알림에 뜨니까 어, 참고를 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분석된 부분은 제가 자료 편집해서 골드, 실버 국제 시황으로 다시 자료를 어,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